도시와 산속의 삶, 외로움과 사람의 온기. 주말이면 어김없이 시골집을 찾는다. 텅 빈 집은 한 주 사이 금세 먼지가 내려앉고 쑥쑥 크는 잡초와 벌레 자국이 남는다. 처음엔 정성을 다해 관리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다. 결국 혼자 감당이 안 돼 인력센터에 도움을 요청했다. 흰색 승합차를 타고 도착한 두 명의 우즈베키스탄 청년. 서구적으로 잘생겼지만 순박해 보였다. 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나이는 이십오 세라고 했다. 꾀를 부리지 않고 시키는 대로 묵묵히 일하는 모습에 오히려 내가 더 미안해질 정도였다. 하지만 매번 느끼는 공통점은 있다. 그들은 절대 알아서 하거나 먼저 나서서 일을 하지 않는다. 주인이 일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옆에서 같이 움직여야만 비로소 손이 움직인다. 한눈을 팔 여유도 없이 아침 일찍부터 저녁까지 그들과 함께 움직이다 보면 정작 나의 일은 하나도 하지 못한 채 하루가 저문다. 컴퓨터도 못 켜고 글도 못 쓰고 내 시간은 조금도 없이 육체 노동만 하다가 돌아오는 몸과 마음이 고단함을 느낀다. 산속의 맑은 공기, 넉넉한 자연, 저렴한 생활비, 시골은 참 많은 장점을 품고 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곳에서는 금세 외로움이 몰려온다. 아무리 깨끗하고 조용한 공간이어도 사람의 온기 하나 없는 그곳에서 나는 쉽게 지쳐간다. 반면 도시의 복잡함 속에서는 말 한마디 없어도 무언의 위로를 주고받는다. 스치는 사람들, 엘리베이터 안의 짧은 인사, 아침 출근길의 익숙한 풍경들이 나도 모르게 마음을 다독인다. 오늘 하루 나는 다시금 도시의 가치를 배운다. 단순히 편리함이나 시스템 때문이 아니다. 사람 속에서 느끼는 정서적 안정감, 외로움을 잠시 잊게 해주는 함께 있음의 감각, 바로 그것이 내가 여전히 비싼 관리비를 감수하고서라도 도시를 떠나지 못하는 이유이다. 자연은 좋지만 사람 없는 자연은 가끔 버겁다. 시골집은 잠시 머무는 곳이고 도시의 소음 속에서 나는 살아간다.